삼십팔 편 마지막 내용을 같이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다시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나아갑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달라는 그런 간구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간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는 그 모습을 할 때, 하나님께 하나님께 간구할 때 두 가지 믿음의 모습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이 품고 있는 두 가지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의지해서, 이 믿음의 모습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지금 간구를 하는 거죠. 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기 원할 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라고 약속하신 은혜, 은혜 받을 수 있는 사람의 모습, 믿음의 모습이죠. 그 모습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범죄한 죄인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이제 참회의 시라고 했는데, 이 참회의 시를 통해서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모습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향해 은혜를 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모습을 좀 같이 함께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우선 우리 첫 번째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를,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아멘. 지금 어, 여러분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어떤 고백을 하고 있죠? 예, 자신의 죄를 예, 자백하는 그런 회개의 고백을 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신의 처지에 대한 예, 탄식과 함께 어, 자신이 지금 겪고 있는 어떤 어려움의 상황들이 결국에는 자기 죄로 인해서 예, 일어난 예, 일들이고 또 그 죄 때문에 예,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어서 그걸 깨닫고 나의 죄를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이런 이제 고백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자신의 죄를 지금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지어서, 제가 이렇게 죄인이어서 하나님 앞에 이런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이제 회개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이 고백은 자신이 죄 지은 것 때문에 이제 마음이 안타깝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죄를 짓지 않았어도 <laughs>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 지어서 결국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모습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습은요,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 죄인된 모습을 인정하는, 회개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모습 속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회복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모습, 그 모습 중에 가장 먼저 우리가 붙잡아야 할 모습이 있다면 그 모습은요, 회개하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반드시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모습, 그 모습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게 된 이유가 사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어떤 범죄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멈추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망각하고 범죄하는 어떤 죄된 모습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모습을 다시 회복하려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려면 먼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죄에 대한 고백이 선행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 은혜가 회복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회개입니다. 특히 오늘 이제 본문에서 이 시편 기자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냐면 그냥 형식적인 어떤 그런 회개가 아니라 정말 진심을 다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뉘우치고 있고 또 그런 죄인 되었던 그런 모습들, 하나님을 망각하고 범죄했던 자신의 죄된 모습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참된 회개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아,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반드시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다 낱낱이 드러나고 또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우리 죄를 감추고 그냥 은밀하게 감춰놓고 하나님 모르시겠지? 또 사람들이 모르니까 예, 다 모르겠지. 그렇게 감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요, 예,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 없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예, 그렇게 말씀하시죠. 누구하고 다툰 것이 있으면 먼저 가서 그 문제 해결하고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렇게 하는 이유가 우리 안에 어떤 죄된 모습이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뭐 목요일날 중보기도회 할 때도 보면 가장 먼저 하는 기도가 회개기도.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모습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 가장 먼저 하는 기도도 하나님 오늘 제가 세상 가운데서 이런 모습으로 연약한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아갑니다. 그죠? 예배를 드리건 기도를 하건 어떤 일을 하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요, 회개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늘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회개하는 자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회개 맨날 하는데요. 네, 맨날 해도요. <laughs> 맨날 필요한. 그죠? 우리가 네, 날마다 예, 정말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모습으로 살면 회개할 일이 없을 거예요. <laughs> 근데 늘 부족합니다. 그죠? 늘 연약하고, 네, 늘 넘어지고, 늘 실패하고, 늘 죄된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에게 늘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요, 네, 회개라는 겁니다. 그걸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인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보시죠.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아멘. 어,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한번 보세요. 어떤 모습을 고백하고 있죠? 지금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다. 자신의 삶이 지금 하나님을 향한 어떤 의인의 모습이 되고 있다. 이걸 지금 고백을 해요.
예, 시편 기자의 모습과 또 시편 기자를 해치려고 하는 어떤 원수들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악인과 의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비교가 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내 원수가 활발하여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네. 지금 자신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은 부당한 어떤 그런 이유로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인 거예요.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악으로 선을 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 시편 기자는 뭘 따른다고 말합니까? 선을 따른다고 말합니다. 이 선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고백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모습 속에 지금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의인으로 여기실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자신을 해치려고 하는 원수는 그게 아니라 악을 행하고 있고 선을 악을 선으로 아, 선을 악으로 갚는 <laughs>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지금 비교하면서 하나님, 제가 비록 하나님 앞에 어떤 범죄했던 죄된 모습이 있지만 그러나 지금 현재의 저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의 선을 따르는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 은혜 받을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요. 예. 그 모습이 지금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 보면 어떤 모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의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대상이 있어요. 약속하신 대상. 예, 누가 그 대상이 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참된 회개를 고백하는 사람. 또 신약에 보면 누가 누가 하나님의 은혜 받는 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또 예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 성경이요, 분명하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편 기자가요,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자신이 바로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 되고 있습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시편 기자의 모습이 하나님께 은혜 받을 수 있는 모습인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모습을 지금 의지하면서 예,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을 때, 은혜 받기를 원할 때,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회복되게 할 수 있는 모습, 그 모습은요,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죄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할지라도 그걸 멈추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의 모습으로 섰다면 다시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는 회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삶을 살아가는 그 믿음의 모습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근데 그 모습이 없이 그냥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 저 회개했으니까 용서해 주시고 저 하나님 은혜 주세요라고 하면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회개의 온전한 모습은 삶이 돌이켜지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 앞을 향해서 나아가던 그 모습이 죄에 빠져서 뭔가 하나님께 어떤 죄를, 죄를 통해서 징계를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그걸 다시 회복하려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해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고 끝나버리면 안 되고 그 길에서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을 향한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시편 기자가 바로 그런 모습으로 자신의 삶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지금 고백을 하는 거죠. 예, 아, 이게 여러분, 아, 이거 뭐 자기 뭐 의로움을 좀 자랑하는 것 아닌가 <laughs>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자랑하면 그건 자랑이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는 것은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려고 하는 어떤 믿음의 모습, 그 모습을 지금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의 삶에 이런 말씀을 향한 어떤 순종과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네, 여러분, 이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 시편 기자를 향해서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네. 지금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해요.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네. 왜 버리지 말아달라고 고백을 할까요?
지금 자신 두 가지를 지금 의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참회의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비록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죄된 모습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죄된 모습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죄를 다 자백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저를 죄인 취급하지 마시고 다시 자녀의 모습으로 인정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그러니까 자기 죄가 자기 죄 때문에 지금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러나 그런 죄를 다 하나님께 회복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한 믿음의 모습을 지금 자신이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시고 다시 가까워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게 해달라는 거죠. 예, 예, 여러분, 예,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은혜를 구하고 어떤 도움을 구할 때 이 믿음의 모습, 이 모습들이 예, 이거 뭐 당연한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모습인데, 근데 이게 당연하게 느껴지는 이유는요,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이게 먼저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이상의 어떤 다른 노력도 전혀 하나님 앞에서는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 그게 먼저 선행되고 또 내 삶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예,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의인의 삶이 회복되는 것, 이것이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먼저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다시 부어진다는 거예요. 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정말 은혜 받을 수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 모습이 뭐냐면 예, 회개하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을 하나님 어떻게 용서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막 목이 꼿꼿해서 나는 죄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그냥 은혜 주실 수 있겠어요? 그죠? 네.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 은혜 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시편 기자가 이 두 가지 모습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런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아, 함께 기도하실 때 이 참회의 기도가 그냥 한탄, 어제 이제 우리가 말씀 이렇게 살펴봤지만 한탄과 탄식으로만 끝나버렸다면 또 그 모습도 온전한 모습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시편 기자가 다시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고백하고 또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회복했다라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가까워지기를 소망하는 그런 고백을 하는 이 모습이 결국에는 이제 참회의 기도가 되고 참회의 노래가 이제 되는 거죠. 네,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자복하고 또 우리 삶을 돌이키는 것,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한 참회의 모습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날마다 주님 앞에 이 시편 기자의 모습처럼 그렇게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같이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하고 또